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BBADDAHYUNG의 자체 컨텐츠입니다. BBADDAHYUNG이 편집하고 BBADDAHYUNG 혼자 촬영하고, 네, 오늘 한번 북치고 장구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용인 레스피아 야구장입니다. 용인시 빠따형 독립야구단의 오늘 선수들의 훈련 모습을 한번 낱낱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야수, 내야수들의 또 기막힌 펑고와 그리고 라운딩 실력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놓친! 키움 히어로즈에서 선수생활했던 김상현 선수의 수비, 아, 좋습니다. 저희 용인시 독립야구단이 내야수들이 유격수만 현재 지금 네 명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지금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감독 입장에서는 굉장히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선수들이 유격수를 차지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 박성규 선수는 어, 중장거리형의 타자고, 그리고 발이 굉장히 포수 지금 빨라요. 그리고 어깨가 준수합니다. 와. 웨이트 트레이닝부터 해서 정말 충실하게 선수생활 정말 충실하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은 영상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희 용인시 독립야구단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야수였습니다. 까우쇼.